자신 있게. 좋아, 좋아, 좋아. 바로, 바로. 방금처럼, 방금처럼. 위에서. 현재 좀 더 안쪽으로. 현재 좀 더 안쪽으로. 바로 바짝. 출발, 출발. 경사, 경사. 확실히. 오케이. 오케이, 동건 good, 동건 당겨줘. 그렇지, 동건 당겨줘. Good. 윤철, 준비. Good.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앞으로 뛰어. Good, 오케이.
나이스 형님. 집중하자, 우리도.
가운데 공간, 가운데 공간 좀 뛰고. 아치, 아치. 한번 thank you. 윤철 준비하고, 윤철 준비해야 돼. Up, 윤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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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Good, good. 오케이. Good. 윤철이가 가운데 쪽, 윤철이가 안쪽, 윤철이가 안쪽, 윤철이가 안쪽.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이 안쪽. 현재 준비. Good. Good.
가자, 가자, 가자.
Good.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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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바로 출발, 출발, 출발.
바짝, 바짝.
출발, 출발. 오케이.
Good.
아, 미안, 미안.
현재 good, 현재 good. 좋아. 한소리 현재 계속 이야기하면서. 경찬아. 오케이. 움직여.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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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바로 돌고, 바로 돌고. 앞으로 봐, 앞으로 봐, 앞으로 봐. 사인 있는 사람 안쪽 오는 거 보고, 공유는 쪽 반대쪽은 안쪽 보고.
아이고.
던져도 돼. 던져도 돼. 벌려, 벌려, 던져도 돼.
공간아, 공간 받으러 와야지.
오케이, 내려가자.
현재 바로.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좀 더 유도, 좀 더 유도. 그렇지. 그렇지. Thank you, thank you.
형님 바로.
Thank you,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바로, 바로 벌려줘.
오케이.
앞으로.
아, 미안, 미안, 미안.
집중, 집중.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반대, 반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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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공간 좋아, 공간 좋아.
성정이 앞으로 뛰어주고.
경찬도 있어, 경찬.
오케이.
때려, 때려. 현재 헛백이다. 오케이. 까비, 끝까지, 끝까지.
자신 있게. 확실히, 확실히, thank you. Thank you.
헤이, 헤이, 현재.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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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솔, 솔. 바로 안쪽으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나이스.
바짝 뛰어줘, 지금처럼. 안쪽으로, 안쪽으로 좀만 더. 경찰 준비하고 바로 나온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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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경찰 안쪽, 경찰 안쪽. 바로 현재 한 명, 현재 한 명. 오케이. 오케이. 한솔이랑 현재 뒤에 한 명 봐주고 계속. 바짝 붙어. 뒤에 바짝 붙어. 바짝 붙어. 한솔 바짝 붙어.
밀리는 것 같지?
응. 점점 밀리기 시작해. 해 그냥 해!
나이스!
안쪽으로 기다리면서.
힘든가? 이건 힘든가? 왜 다쳤나?
아니, 그니까 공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저런 거로 지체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공 나가잖아요. 공 나가면 던져도 돼요?
응.
무조건 차야 되는 게 아니고.
뭐 몰라 모르겠는데. 나 잘 모른다.
현재 준비, 현재 준비.
근데 아까 전에 니들 오기 전에 상일이가 자꾸 던졌을 때 상대팀이 아마 안 했거든.
응. 어.
상대팀이 축구팀이다 이거.
공손 잡고 더 당기라고. 오케이.
약간 맨시티 같네.
안쪽으로.
맨시티 이번에 개발렸더만.
내 알았는데.
응.
오케이. 확실히, 확실하게, 확실하게. 다시, 다시,
응, 잘해요.
상대팀?
응.
응, 잘 차지. 발이 잘 맞잖아. 상대팀 발이 잘 맞네. 그러니까 딱 축구 움직임인데. 잘한다.
나가도 던져도 되는 거.
상대팀 뭐라 안 하잖아.
오케이, 앞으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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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바로. Good, 기다리고 다시 기다려. 경찰 기다려. Good, 바로 안으로 당기고.
사실상 지금 필드가 6대 5지. 저쪽에 골키피 나와 있다 이거.
응.
내려와, 내려와.
아까 첫 판에 우리가 골 많이 먹혔다고 좋아했다 이거.
응.
근데 지금 사실상 필드가 6대 5니까.
지치기도 지치고. 어, 현웅아 안 하요?
좀만 집중.
경찰 안쪽으로.
야.
이건 먹혔으면.
바로. 경찰 바짝 내려가. 뛰어.
아! Nice nice! Nice nice!
유건아, 한 명 잡아줘야 돼.
현재. 동건.
오케이. Thank you. 경찰 준비. 경찰 준비. Good.
현재, 현재, 현재.
주고. Go. Thank you. 오케이. 동건 준비, 동건 준비, 동건 준비, 동건 준비. 안쪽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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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동건 받을 준비.
현재, 현재 바로.
오케이.
Sorry, sorry, sorry.
오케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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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주고. 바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현재.
바로 오케이. 해야 돼.
이거 나왔으면 작품 맞지? 잘 찬다.
동건아, 돌자. 동건아, 공간.
좀만 더, 좀만 더 출발.
공간. Up. 오케이. 한번 thank you.
다시, 다시, 다시. 템포 잡고. 가리.
동건.
한 발.
오케이. 헤이, 돌아야지. 다시.
온다. 동건.
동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오케이. 이제 안쪽으로. 예. 깝샤.
재영이 나이스.
깝샤, 깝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준비, 현재 준비.
준비하고, 준비하고, 땡겨, 땡겨, 오케이.
저기 보면서.
윤철 가운데 10번, 윤철 10번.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다시.
돌고 돌고 집중하자. 오버랩, 오버랩 준비. 오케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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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센터까지, 센터까지 내려와.
오케이, 뒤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벌려줘. 천천히 하자. 됐다. 그거다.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같이, 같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형 지금 우리 팀 상대팀이 공 굴리기 냅둔다.
동정이 형 당겨주고.
오케이.
바로, 바로.
아, 좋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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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건 up. 윤철아, 동건이야, 비어진 공간 가운데로 뛰라고, 가운데를. 넓게. 한 명씩 기다리면서. Good, 오케이. Good, 오케이.
끝까지.
Good. Good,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성정이 앞으로.
성종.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성종.
어, 백천이 우샤.
다쳤나?
아니, 아니. 때리는 거 막았어.
승혁아, 오케이. 승혁아. 바로.
어, 좆됐다. 나이스.
누구야?
백천이.
백찬 나이스, 백찬 나이스.
확실히, 확실히 해. 성혁, 넓게 올리고. 준비하고. 바로, 바로. 해, 해.
와, 성현 까비.
성정이 형, 성정이 형, 센터백 한 번만.
동건이 샷.
동건이 10번, 승혁이 오른쪽.
승혁이 형, 볼 보면서 움직여야 돼.
동건아, 동건아, 동건아 잡아줘야 돼.
샷.
동건아, 가운데서 다 잡아줘야 센터백 공 받을 수 있어.
네?
가운데를.
아까 코너킥에서 너무 많이 먹혔다.
근데 상대팀 잘해서 못해.
바로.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 같이 가. 벌리고 같이 가. 그래, 잡아, 잡아. 그렇지, 승혁이, 그렇지. 승혁이 나이스. 이거 채워줘야 돼. 동건이 아니다.
확실히 패스 사람 튕겨오는 거 보고 집중, 집중.
다시, 다시, 다시. 보고, 보고, 오케이. 천천히, 승혁.
끝까지 바로 한 명 뒤에 성정이 thank you 기다리면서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마무리.
현재 기다리면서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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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짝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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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up, up, 뛰어, up. Up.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상일아 괜찮나?
오케이 형님. 넓게. 공격 공격. 다시 있게. 다시 뛰어.
호흡해 위에. 위에 호흡해 호흡해.
여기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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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면서 지연시켜 지연.
자리 잡아 자리 잡아.
뺏지 말고 지연시켜. 오케이. 동건 thank you. 오케이. 같이 가 같이.
그쵸 때려.
같이 가라고 가운데 공간.
사이 가야지.
아우 샤.
동건아 가운데 공간. 가운데 공간.
우리 호흡 튀어나오는 거 맞아 튀어나오는 거 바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유채 올라 올라.
괜찮으세요?
올라 올라 올라. 하지마 하지 말라니까 올라 올라. 올려 올려. 현재 차고 형님. 더 내려 너.
나가면서.
호흡해 호흡.
나가 오케이.
전체 전체.
Good. 공을 좀 잡고 있어 봐봐. 잡고 있어. 오케이. 동건아 공 잡아줘. 공 잡으러 와.
잡아야 돼. 괜찮아 위에. 사이드 사이드. 옆에 올리게. 바로 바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다시 있게 다시 있게.
샤! 와우! 막공 할게요, 막공.
마무리 마무리. 잡아 당겨 때려. 됐다 됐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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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쉬었다 하겠습니다.